사도행전 24장 내용 가운데 로마 총독 벨릭스 앞에서 바울이 변증하는 내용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오늘 27장으로 왔는데 25장에는 바울이 벨릭스의 후임 베스도 앞에서 변증하는 내용이 나오고 26장에는 유대 변방을 다스리던 헤롯 아그리파 2세 앞에서 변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두 사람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스도는 로마 총독이죠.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너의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이렇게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아그리파 왕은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이렇게 일축했습니다. 아그리파와 베스도의 결론이 26장 마지막 절에 나오는데 이 사람이 바울이 만약 가이사에게 호소하지 않았다면 놓을 수 있을 뻔하였다. 왜 가이사에게 호소해가지고 이 사람은 더 손해를 봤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 시민으로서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에 군인들의 호송을 받으며 배를 타고 로마로 항해하게 되었습니다. 27장의 내용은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서 죽을 고생하다가 겨우 멜리데라는 섬에 상륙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연구한 학자들에 의하면 이는 실제로 배에 탔던 사람이 기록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배 경로나 배 구조나 항해 기술 이런 것이 아주 사실적으로 기록되어 있고 일지 형태로 하루하루를 소상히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은 누가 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기록한 것인데 27장 맨 처음에 보면 우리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누가도 바울과 함께 그 배에 동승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처럼 사도행전 27장은 실제로 바다에서 항해를 하다가 폭풍을 만난 기사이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시련을 당할 때, 이 풍파 많은 세상 가운데 우리가 시련 당할 때 어떻게 믿음으로 대처할 수 있을까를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인생을 고해라, 고통의 바다라고 정의했지만 이것은 불교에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본 동서고금의 모든 사람들이 증거하는 것입니다. 모세도 시편 90편에서 인생은 70살, 80살을 살아도 수고와 슬픔뿐이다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에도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라든지 혹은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혹은 캄캄한 밤 사나운 바람 불 때 이러한 인생의 풍파를 주제로 한 찬송가들이 다수 있습니다.
우리는 혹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몰라도 내 인생에는 힘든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보라, 지금까지 모든 일이 다 순조롭게 되지 않았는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순풍에 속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처음에 남풍이 순하게 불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좋아했다 그랬습니다. 순조로운 항해가 되나 보다. 그렇게 좋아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순풍은 영원한 순풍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인생에는 영원한 순풍도 없고 영원한 태풍도 없습니다. 바람은 다 지나가는 것이죠. 순풍과 폭풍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당근과 채찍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를 다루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풍랑이 인다고 해서 우리는 절망해서도 안 되고 또 모든 것이 잘 된다고 해서 교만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잘 될 때일수록 우리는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지 잘 살펴야 될 것입니다. 욥에게 재난이 닥치는 욥기 1장에 보면 하루눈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 재난은 하루눈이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바로 그 다음에 갑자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고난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정말 철밥통같이 여겼던 그러한 나의 직업을 잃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잘 되던 장사가 망해서 문을 닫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나는 병에 걸리지 않을 줄로 자신했는데 나에게도 병이 찾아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녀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미국처럼 전쟁의 위험이 없는 나라에서도 정신병자가 쏜 총에 맞기도 하고 테러도 있고 허리케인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욥과 같이 믿음이 너무나 좋아서 하나님의 자랑거리였던 사람에게도 감당하기 힘든 시험이 닥쳤습니다. 욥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믿음 생활을 잘하는 사람에게도 시련이 닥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욥기 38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서 out of hurricane, 폭풍으로부터 욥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시작하면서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71가지, 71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욥에게 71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들은 모두 대자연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네가 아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욥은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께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닥치고 있습니까? 내가 무슨 죄를 그렇게 크게 지었습니까? 하나님도 믿지 않는 죄만 짓고 사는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편하게 잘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끝까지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역으로 욥에게 질문을 퍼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많은 질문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네가 아는 게 뭐 있다고 그렇게 떠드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해라. 욥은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40장 4절에 보면 나는 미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입니다. 42장 3절에서는 이렇게 회개했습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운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저였습니다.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말을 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말을 하였나이다. 그리고 결국 42장 6절에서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고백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보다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처럼 그렇게 다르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생각과 달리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닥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우리 생각과 달리 하나님이 선한 사람에게도 불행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난 이 배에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온 세상을 다 통틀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바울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얼마나 많은 성경을 썼습니까? 그러나 바울이 탄 배는 태풍에 밀려서 일엽 편주와 같이 정처 없이 떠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선원들은 파선을 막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애를 썼습니다. 작은 섬이 바람막이를 해줄 때를 그 틈을 타가지고 거룻배를 올렸다 그랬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구명보트를 올렸습니다. 밧줄로 배를 둘러 감았습니다. 해안에 모래톱에 걸리지 않도록 닻을 내리고 그냥 계속 표류했습니다. 태풍이 닥친 지 이튿날에는 짐을 버렸다 그랬습니다. 배가 침몰할까 짐을 버렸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는 항해에 필요한 장비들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14일이 지났을 때는 마지막 남은 식량까지 다 바다에 던져버렸습니다.
바울이 타고 있던 배는 모든 소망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와 달을 보지 못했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바울이 사람들 앞에 나와서 그 폭풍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안심하라. 너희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이다. 이 배만 파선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 내 곁에 서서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들을 다 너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의 이 평안함과 용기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의 시련이 닥칠 때에도 우리는 바울처럼 담대하게 믿음으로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바울의 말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울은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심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왜 두려워하겠습니까? 가끔 TV에 보면 911 전화 통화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총에 맞아서 전화를 합니다. I am shot. 그러면 911 교환수가 뭐라 그럽니까? 사람을 지금 보냈다. 사람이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라. 그렇게 말합니다. Help is on the way. 그러면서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죠. 이런 일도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탄광이 무너져서 광부들이 탄광에 갇혔는데 두 부류의 광부들이 있었습니다. 이쪽 방에 갇힌 광부들은 죽었고 이쪽 방에 갇힌 광부들은 살았습니다. 왜 여긴 다 죽고 여긴 왜 다 살았는가 보니까 이쪽 방에는, 죽은 방에는 전화선이 끊겨 있었고 살아있는 사람들의 방에는 전화선이 살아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구조팀과 교신하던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내려가고 있는데, 파내려가고 있는데 조금만 더 참아라. 이제 우리가 구멍을 뚫고 너희들에게 음식도 주고 물도 줄 것이다. 그러한 희망찬 약속의 메시지를 계속 받고 있었던 사람들은 똑같은 환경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원의 여망이 다 사라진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안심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바울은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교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거센 풍랑 속에서도 담대히 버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생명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한다면 우리에게는 담대함과 평안함이 있습니다. 기도의 줄을 우리가 붙잡고 있을 때에 나를 향해서 닥쳐오는 그 풍랑 속에서도 평안함과 담대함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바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 바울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라는 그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러면 지금 바울이 탄 배는 침몰하겠습니까? 침몰하지 않겠습니까? 아인슈타인이 아니라도 다 알 수 있는 답이죠. 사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 계획이 성취될 때까지 죽지 않습니다. 사명이 끝나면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너의 고생과 슬픔이 다 끝났으니 이제 나에게 와서 쉬어라. 안식으로 부르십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남은 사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살려주셨고 276명 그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살려주신 것은 바울에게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은 유라굴로 광풍이 죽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사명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바울 한 사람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던 276명이 다 살았습니다. 276명을 너한테 줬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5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 성에 의인 한 명만 있어도 네가 예루살렘 거리를 열심히 왕래하면서 의인 한 명만 찾을 수 있다면 내가 이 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을 받습니다. 사명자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살아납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증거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러나 나는 그 하나님이 지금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다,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어떤 미국 목사님 설교에 이런 예화를 읽었습니다. 사회학자면서 목사인 앤토니 캄폴로, COMPOLO 이런 박사님이 계신데 목사님이고 빌 클린턴 대통령의 spiritual advisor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어린 시절을, 자기 어린 시절을 얘기하는데 자기가 아주 번잡한 도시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학교 갈 때마다 안심이 안 돼서 이웃에 사는 누나에게, 티네이저에게 이 소년의 등하교를 부탁했습니다. 하루에 5센트씩 니클을 하나씩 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토니가 2학년이 돼서 어머니에게 반기를 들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맘, 나는 이제 혼자 학교에 갈 수 있어요. 내가 혼자 학교 갈 테니까 일주일에 5센트를 나한테 주세요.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엄마는 그 누나한테 하루에 5센트니까 일주일에 25센트 주는데 그 누나한테 돈 주지 말고 나한테 5센트 주면 엄마는 20센트 벌고 나는 5센트 벌고, 우리 모두에게 좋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한동안 어머니를 설득하고 간청하는 기간이 지난 다음에 어린 토니는 드디어 혼자 학교에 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8블락이 떨어져 있는 학교에 가려면 8번 길을 건너야 되는데 각별히 조심해서 아무 사고 없이 2년을 잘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가족들이 모여서 Thanksgiving 때라든지 많은 가족들이 모여서 파티를 하는데 이 소년 토니가 자기의 독립성을 자랑했습니다. 나는 혼자 학교에 다닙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웃으면서 너는 진짜 혼자 학교에 다녔다고 생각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매일 아침 네가 학교 갈 때에 나도 네 뒤를 따라갔단다. 네가 3시 30분에 학교에서 나올 때 나도 항상 학교에 가 있었단다. 네가 못 보도록 숨어 있었고 네 뒤를 따라갔지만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었다. 네가 나를 필요로 할 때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었다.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았기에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25절에서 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동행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으시고 폭풍 속에서도 담대함과 평안함을 소유하시는 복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디 신학교의 교장이었던 조지 스위팅이라는 분이 어떤 사람의 신앙의 깊이는 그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나타난다. 위기를 접했을 때에 비로소 드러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평상시에는 순탄할 때는 다 신앙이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 사람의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인가 그것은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풍랑을 만나서 악전고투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겁에 질려있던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셨죠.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가겠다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풍랑 가운데 걸어가는데 그 풍랑이 두려워서 풍랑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믿음이 적은 자는 풍랑 가운데 빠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기도의 줄을 놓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은 세파에 침몰되지 않습니다. 욥이 모든 풍랑을 통과한 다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해서 귀로 듣기만 하였더니 이제는 눈으로 보고 주를 배웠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듣는 그러한 신앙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고난 후에 고백했습니다. 고난의 바다를 항해하고 나니까 비로소 주님을 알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고난을 통과한 사람에게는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는 그러한 성숙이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섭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너에게는 사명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풍랑 가운데서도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풍파 속에서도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